일월 이십칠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으로 평강이 있으시기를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받는 우리 모든 분들께 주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것도 세상이 주는 평강이 아닌 주께서 주시는 평강을 주시기 원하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악한 마귀, 우상들, 미신들 다 불안을 조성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생명도 얻게 아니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신 주님께서 그것으로 끝낸 게 아니라 여생을 살아가는 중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난관을 겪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또 안타까우셔가지고 평안 얻기를 원하셨던 우리 주님이십니다. 얼마나 배려가 깊으십니까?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첫 번째 만남일 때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에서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있는 곳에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 말씀하시고 제자들 주를 보고 기뻐하니까 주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다 이렇게 반복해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의심 많은 도마가 함께 한 자리에서 그 후에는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께서 오사 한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하시던 주님께서 갑자기 잡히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난 후에 공황 상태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가장 절실했던 게 바로 평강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주님께서 빠져버리면 가장 위협받는 게 바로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얻게 되는 평강의 반대편이죠. 주님의 말씀이 여러 형제님들께 임하셔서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평강을 얻기 위해서 그럼 어찌 해야 되는 걸까요? 주님의 뜻이 여기 있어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한뜸 들으시고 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을 이어서 편지를 하게 되면 이런 거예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평강을 얻기 위해서 내가 성령을 받으라고 이리 말씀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 앞에 꺼리낄 것이 없는 영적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가로막는 죄악의 길을 걸으면서는 아마 불안과 두려움을 벗어나 평강을 얻을 수는 없을 거예요. 성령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얻을 수 없기 때문이죠. 회개함으로 경건을 유지하게 될 때라야 성령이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주장하심으로 영적으로 걸릴 것이 없게 되니까 우리가 비로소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한 기도에 우리는 또 힘써야 돼요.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다른 이의 사정과 형편을 살펴가지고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너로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평강을 덤으로 얻게 되는 거예요. 성령과 평강은 그리 상호 협조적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성령을 받으면 평강을 얻게 되는데 이 평강을 상시 상황으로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악한 마귀가 시기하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우리에게 경고를 주고 있어요. 성령을 받고 그래서 평안을 얻게 되었을 때 경거망동하게 되면 곧 마귀의 발차임에 걸려 넘어져가지고 곤욕을 치르고 상처를 입게 되고 낙심하고 좌절을 맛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힘입어 평강을 얻게 되어 기쁨과 희락을 체험하게 될 때 그때 한 발짝 더 내쳐나가가지고 더 절제하고 겸손하면서 감사하면서 더 기도에 몰입하게 되면 더 큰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게 되고 그것이 격려가 돼서 믿음의 큰 발전을 이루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성령도 평강도 주께서 주시는 것이니 온전히 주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함으로 평강과 기쁨과 성령 충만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